멤버가 지나가며 던진 말에 마음이 저릿했던 적이 있다면요?
오늘 왜 많을 것 같지?
저릿했던 적?
일 수도 있고.
마상일 수도 있고 감동일 수도 있고 약간 찌릿하고 저릿한.
채현이가 술 마시고 저한테 제 손을 잡으면서 저는 언니가 리더여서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라고 한 적이 있었어요.
기억나요?
아, 언니가 그때 정말 진지하게 얘기를 하는데 그때 제가 이렇게
그 말을...
잡으면서 살짝 눈물 고이면서 맞지?
따뜻하게요.
눈물 고이면서 그때 마음이 저릿했습니다.
오케이, 좋습니다. 예. 샤오팅도 그런 적이 있었어요?
네. 저 있어요. 저 최근에 그 분위기 무슨 일이 있는데요. 그래서 단톡방에서 멤버들한테 뭐 소식을 보냈는데 그 믿어주라고 이런 말 보냈는데 그 멤버들 다 언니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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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잠깐만. 자, 아틀리에 들어오실게요. 자, 아틀리에 출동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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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유 아유. 자, 아틀리에 출동.